안녕하세요. 소설가 윤고은입니다. 삶의 고수들이 전하는 삶의 정수, Guru Up Interview입니다. 오늘은 아트 분야의 구루를 만나볼 텐데요. 미술과 우리 사이를 한층 더 가깝게 만들어주시는 분, 바로 도슨트죠. 16년째 자신만의 길을 개척해온 대한민국 제1호 전업 도슨트 김찬용 도슨트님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지금까지 몇 개의 전시 해설을 해오셨는지 궁금합니다.
도슨트로 활동한 전시는 100여 개가 좀 넘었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참여한 전시가 늘어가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경험하는 것들이 다양해지는 것 같아서 그 경험을 기반으로 계속 약간 짬이 찼다고 할까요? 그 짬을 토대로 오히려 다양한 실험을 하고 할 수 있는 것들을 확장해 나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첫 번째 직업으로서 전업 도슨트로 첫 번째 했던 인터뷰 이런 것도 기억에 남으실 것 같고, 나에 대한 평들이 공식적으로도 많이 들려오기 시작할 때 그런 것들 들으시면서 어떤 생각하셨을까도 좀 궁금해요.
제가 기억하기에 아마 2013, 14년 무렵에 처음 이제 제가 계속 혼자 전업이라고 얘기하고 다니니까 거기에 호기심을 갖고 인터뷰를 해주셨던 분이 계셨었는데, 그때부터 이렇게 종종 기회 될 때마다 1년에 한두 번씩 인터뷰를 하는 그 헤드라인들을 쭉 모아놓고 보니까 좀 재밌었던 게, 제일 처음 제가 인터뷰했을 때 헤드라인은 도슨트는 자원봉사가 아니에요, 이렇게 된 게 이제 헤드라인이었었거든요. 모셔야 이긴다, 몸값 50만 원 돼버린 귀한 직업, 이런 식의 헤드라인으로
16년 사이에 이렇게
그쵸, 바뀌어버린 상황이어가지고 그 헤드라인만 봐도 과거에는 오히려 이걸 너무 다들 자원봉사라고 생각해서 이거 직업입니다 라고 얘기하고 다니기 급급했었다면, 지금은 오히려 다들 마치 블루오션이라도 되는 것 마냥 사실 그 안에 그 기사 안에서도 정확한 정보도 있고 그렇지 않은 정보들도 존재했었지만 관점 자체가 확실히 과거에 비해서는 되게 달라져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미술관에서 관람객 중에서 도슨트님을 알아보고 도슨트님을 쫓아다니는 그런 분들도 많이 있을 것 같은데, 혹시 그런 분들 중에서도 자주 마주쳤던 분 중에서 혹시 좀 특별한 분 얘기하실 수 있는지. 워낙 많겠지만요. 도슨트님에게 영향을 좀 끼친?
그냥 구체적으로 얘기하긴 뭐하지만 한 국내 기업의 그냥 대표분이신데 미술을 워낙 좋아하셔서 개인적으로 이제 갤러리도 운영하고 수집을 하시는 분인데, 제가 그때 약간 홍길동처럼 일할 때였어가지고 서울시립미술관 오전 근무하고 제가 뛰어가가지고 그 건너편 미술관도 도슨트를 하고 있을 때여서 그 모습을 우연히 보시고 재밌으셨는지 자네는 도대체 어디 소속인가 하고 끝나고 물어봐서 이러고 살고 있습니다 했더니 아, 본인도 미술의 애호도가 높아서 또 볼 수 있겠네 하고 가셨는데 하필이면 그분이 강남 쪽에 사시는데 제가 주말에는 또 잠실 소마미술관에 근무했거든요.
네.
운동하러 나오셨다가 소마미술관 왔는데 그 주말에 또 얘가 서 있으니까 아, 자네는 안 되겠다. 밥 한번 먹자 해서 식사하고 이제 차 한잔 하다가 말씀해 주신 게 그 자본주의 시대에 제가 이제 이 직업이 너무 경제적으로 힘들다. 일은 너무 행복하고 가치는 너무 크게 느끼는데 경제적 처우가 10년 가까이 지나도 안 바뀌어서 어려운 것 같다라고 말씀드렸더니 기업인으로서 조언해 주신 게 일반적인 사람들이 생각하는 돈의 흐름은 1, 2, 3, 4, 5, 6, 7, 8 막 모아서 100이 모이면 차 사고 다시 뭐 300이 모이면 집을 사고 이런 게 이제 인생에서 돈을 만들어가는 흐름이라고 많이 생각하는데 돈이라는 건 100, 1000억 조까지 갔다가 다시 마이너스 억까지 떨어졌다가 다시 수십억으로 올라오고 가치가 존재한다면 돈이라는 건 흐름에 따라서 끌려 올라오는 게 돈이기 때문에 돈을 보고 사는 사람은 생각한 돈 이상까지 가지 못하지만 가치를 보고 가는 사람은 돈이 끌려오는 상황을 목격할 수 있다 라고 조언을 해주셔가지고 그 말을 믿었었죠. 근데 저는 한 거의 12, 13년 했을 때도 큰 변화가 없길래 아, 내 인생에는 그게 없나 보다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래도 한 2015, 16년 기점으로 도슨트에 대한 관심하고 흐름이 되게 많이 바뀌기 시작하면서 지금은 보시는 것처럼 예전엔 상상도 하지 못했던 이 상황을 겪고 있기 때문에 제 입장에서는 그분이 기억에 남고 그 이야기가 어찌 보면 이 일이 그래도 가치가 언젠간 자본주의 시대에도 인정받을 거란 그 믿음을 지켜가는 데 되게 큰 도움이 됐고요.
미술을 안내하는 입장에서 미술이 지닌 진정한 가치가 뭐라고 생각하시는지, 처음 생각이 그대로 흘러온 것인지 아니면 조금씩 도슨트님 내부에서도 약간 변화가 생겼는지 이런 것도 좀 궁금해요.
이 일을 시작한 다음부터는 사실 바뀌지 않고 했는데요. 대학 가기 전에는 뭐 반고흐니 피카소니 이런 회화적인 작가를 좋아하면서 그림 그리고 싶어서 대학을 갔고, 그러다 보니 좀 시각적으로 즐겁고 위로가 되고 좀 힐링이 되는 그런 것들이 미술이라고 믿어왔었는데, 좀 더 대학에 가서 공부를 하고 배움을 쌓아가고 하다 보니까 특히나 우리가 사는 이 현대 시대에 필요한 미술은 막연히 힐링하고 위로만 해주고 이런 예술은 오히려 우리가 세상을 보는 눈을 망각시켜버리는 예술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어렵고 난해하게 느껴질 수 있어도 한 번씩 비수가 꽂히는 것처럼 사상이나 뇌나 개념에 자극을 주는 형태의 예술이 어찌 보면 우리가 그 자본이라는 여러 안개 속에서 망각하고 있었던 세상을 온전히 응시하게끔 만들어주는 게 저는 동시대 미술이라고 생각해서 그 역할을 도슨트가 잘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한 거죠. 그 가치관이 생긴 다음부터 저한테 예술에 제일 필요한, 이 미술에 제일 필요한 기능이자 가치는 한 단어로 얘기하면 각성일 수 있을 것 같고요.
이거 너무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진짜 아까 얘기하셨지만 이 자본주의 사회 속에서 우리가 망각하기 쉬운 것들을 다시 각성시켜주는 것, 깨닫게 해주는 게 바로 미술일 수도 있다라는 말씀이시죠. 최근에 접하신 작품들 중에서 그런 각성의 순간을 딱 도슨트님께 선사해 주었던 작품, 우리에게 추천하고 싶은 게 있나요, 혹시?
오히려 너무 많이 보다 보니 급하게 느끼는 경우가 많았었는데, 천천히 한번 보려고 고민하다가 새롭게 깨닫게 된 작품 중 하나가 작년 가을에 네덜란드에 근무하러 갔다가 크렐러밀러 미술관이란 공간이 반고흐 뮤지엄을 제외하면 빈센트 반고흐 작품이 세계에서 제일 많은 공간이기 때문에 밤에 카페 테라스 그런 반고흐 유명 작품 보러 간다 라고 유명한 공간인데, 막상 가서 그 작품들 다 안내해드리고 밖에 나와봤더니 조각공원이 참 잘 꾸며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근무한 이후에 남는 시간에 산책하다가 우연히 마주한 작품이 크린 기젠이란 작가의 주의를 기울이다 라는 작품이 있었는데요.
주의를 기울이다.
네, 그냥 공원 가다 보면은 갑자기 큰 나무들이 있는 숲 사이로 계단이 거의 하늘 끝까지 이어진 것처럼 무한히 이어져 있는 그냥 그 계단 자체가 작품이었는데요. 뭐지? 하고 가봤더니 올라가봐도 그냥 되는 작품이더라고요. 근데 그게 상상 이상으로 계단이 끝이 안 보이게 너무 많아 보여가지고 다들 엄두도 못 내고 이렇게 올라갈까 말까 이러고 있거든요. 근데 그러면은 그걸 유혹하듯이 계단 바로 옆에 CCTV가 켜져 있어서 정상에서 보이는 풍경을 그 CCTV로 밑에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러면 사실 유혹이라고 볼 수도 있지만 어떤 스타일들은 아, 이런 거구나. 밑에서 짐작하고 또 안 올라갈 수도 있거든요.
근데 다들 그 엄두를 못 내고 있길래 말씀드린 약간의 반골 기질 때문에 왠지 올라가 보고 싶다 해가지고 오르기 시작했더니 호기심 있었던 몇 명이 뒤에 같이 이제 백인분들 이렇게 몇 분 막 올라오기 시작하더라고요. 근데 진짜 너무 많이 한 계단 올라가야 되는 게 20분, 25분을 이렇게 올라가야 돼서 보고 이렇게 끝까지 올라갔더니 올라가서 본 풍경은 사실 특별한 건 아니었거든요. 거기가 이제 네덜란드 국립공원 안에 있는 미술관이라서 그냥 광활하게 열려있는 자연의 그 숲속 풍경을 하늘 위에서 보듯 바라볼 수 있는 그냥 공간인데, 그렇게 막 놀라운 풍경이 아니었음에도 그냥 거기 올라와서 그걸 허무하게 느낄지언정 경험했다는 게 저는 되게 소중하게 느껴지더라고요. 그 허무했기 때문에 오히려 너무 좋았던 그 감정이 사실 지금 제가 살아가는 그 시간들하고도 되게 닮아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인내하면서 고민하고 쉬고 돌아갈까 고민하고 이러면서 꾸역꾸역 올라왔는데 올라와가지고 이제 먹고 살 수 있는 상황이 됐더니 어찌 보면 약간 공허한 또 다른 고민선에 빠지게 됐는데 그럼에도 그 성취에 대한 또 행복이 있고 그런 부분이 저는 저의 순간들이나 사실 저뿐만 아니라 누구나 자신의 일에 인내를 갖고 살아가는 사람들하고 너무 닮아있는 작품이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막 예쁜 색을 칠했거나 막 미켈란젤로 같은 조각을 한 게 전혀 아닌데도 마치 그 마그리트 그림이 현실화되어 있는 듯한 하늘을 향하는 그냥 그 계단 자체가 저는 너무 인상적이었어가지고 최근에 경험한 작품 중에서는 그게 제일 좀 임팩트 있게 다가왔었습니다.
김찬용 도슨트님이 쓰신 책 아트 내비게이션에 봐도 그렇고 인터뷰에서도 대중의 예술화라고 하는 표현을 자주 쓰시더라고요. 이게 알듯말듯해서 예술의 대중화와 대중의 예술화는 어떻게 다른 것인지, 그리고 도슨트님은 어째서 대중의 예술화를 얘기를 하시는지 이것 좀 풀어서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예술의 대중화라고 보통 얘기를 하면 예술 자체가 좀 쉽고 편안해져서 대중들이 이해하기 좋게끔 눈높이를 낮춘다는 의미가 일반적으로 전 사용된다고 생각하는데요. 저는 그런 모습보다는 예술 자체는 자신의 그 깊이와 철학과 높이를 유지하고 중간자인 도슨트든 기획자든 작가나 이런 예술가들이 그 허들을 조정해줘서 대중들이 거기 접근할 수 있도록 좀 연결시켜주면은 대중 자체가 그 예술 속으로 스며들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예술이라는 게 꼭 어렵고 먼 데 있는 게 아니라 앞서 변기가 작품이 되고 시계가 작품이 될 수 있고 일상에 있는 것들이 예술이 될 수 있다는 그 가능성 자체가 예술이 대중에게 흡수돼서 대중 자체가 만약 예술적으로 변해간다면 마치 예술가들이 일상 속에서 영감을 얻고 글을 쓰고 그림을 그리고 음악을 작곡하는 것처럼 대중의 일상 속에서도 사소한 경험들이나 사소한 매체들 속에서도 영감을 얻을 수 있고 자극을 받을 수 있고 각성하거나 시대를 응시하는 새로운 눈이 개안될 수도 있다고 생각해서 그런 측면에서 저는 예술 자체가 막 쉬워져서 대중들을 위한 쉬운 전시, 쉬운 작품, 쉬운 예술이 늘어가는 것보다는 예술 자체는 끊임없이 탐구하고 고민하고 깊어지고 그 중간자에 해당하는 역할을 해야 될 저 같은 사람들이 그게 대중에게 잘 매개될 수 있도록 그 역할을 한다면 훨씬 더 그 모습이 긍정적이고 가치 있고 좀 아름다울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그런 의미에서의 대중의 예술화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미술계에서 지금 이렇게 일을 하고 계시면서 지금 우리 시대의 미술은 이렇다. 동시대성을 지닌 미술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시면.
늘 미술은 다양성이 존재했지만 크게 두 개의 뿌리가 있다 생각하거든요.
두 개요? 두 개의 뿌리?
네, 미술 내부에서는. 근데 하나의 뿌리는 이미 그 뒤샹이라는 예술가가 1917년에 이렇게 변기 작품이라고 하면서 이제 막 항공모함이 만들어지고 이런 모습을 보고 아마도 본인이 깨달았던 건, 와, 이런 항공모함은 그 천재인 미켈란젤로 살려서 망치를 쥐어줘도 만들 수 없겠구나라는 걸 깨달아 버리다 보니 이미 기술이 인간을 압도하는 시대가 와버렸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부터 예술가의 역할은 손기술이나 아니면 붓질이든 망치질 이런 장인 정신을 연마할 게 아니라 시대를 읽어내고 시대를 철학하고 시대를 표현해야 되는 게 예술의 역할이다 라는 걸 이제 변기를 통해서 풍자하듯 던져서 그 계보가 이어지고 있는 게 우리 시대의 시계가 작품이고 담배 파이프가 작품이고 아니면 미술관 앞에 노숙자가 막 앉아있는 게 작품이고 막 이런 식으로 개념적으로 흘러가는 계보가 있다면, 이제는 AI니 혹은 AR이니 메타버스니 새로운 형태의 이제 디지털 기술이 발전하다 보니까 과거에 그런 물질 물감 같은 매체들을 이용하지 않고도 얼마든지 더 화려하고 새로운 형태의 시각 경험을 보여줄 수 있다는 기술력에 집중하시는 예술가분들도 생겼다고 생각해서 그쪽 계보는 진짜 디지털이든 아니면 경험이든 체험이든 진짜 제3의 그런 메타버스 세계든 이쪽에 집중하는 계보가 또 전 있다고 생각해서 이 중 무엇이 중심이 될 거냐는 미래가 평가하겠지만 제 취향에서는 저는 앞서 소개해드린, 그러니까 너무 화려함이나 기술적인 측면에 치중되는 것보다 우리 일상에 존재하고 누구나 접할 수 있는 듯하지만 훨씬 좀 시적이라고 할까요? 문학적으로 사색하고 사유하게끔 만들어주는 그런 예술이 기계화되어가고 기술화되어가는 시대에 오히려 인간에게 더 필요한 예술이 아닌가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신진 작가들 작품, 작은 것들 주변에 선물하고 이러신다는 얘기도 들었습니다.
제가 살고 있는 집이 원룸 형태고 그래가지고 거기에 작품을 오히려 수집해 놓는 거는 작가님들한테 되게 좀 죄송한 일이 되는 느낌도 있고 해가지고 제 상황상 막 유명 작가들의 작품을 투자 목적으로 구매하는 건 뭐 경제적으로도 사실 불가능하기 때문에 열심히 활동하고 있는 작가들이 사실 미술계에 많거든요. 그러니까 또 현장 근무하다 보니까 자신을 알리기 너무 힘들어서 스텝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밤에 졸면서 그림 그리고 이런 20, 30대 젊은 작가들이 워낙 많이 부딪히게 되기 때문에 그런 분들 중에 좀 제 관점에서 좋은 작품 그리고 열정을 계속 이어나갈 사람처럼 보인다 싶으면은 기회가 될 때 구매를 해서 뭐 비평가 분들이나 아니면 오히려 좀 유명인 분들한테 이렇게 조금씩 선물을 해서 그분을 더 기억하거나 좀 알릴 수 있는 기회가 우연이라도 더 생기길 바라면서 주변에 뭐 나눔 아닌 나눔을 하는 경우도 있고요.
진짜 중간 연결고리가 맞는데요. 너무나 중요한 연결고리 역할을 <laughs> 하고 계신데요.
몰랐는데 대화하다 보니까 그렇게 깨닫게 되네요. 그러네요.
네, 오늘의 마지막 질문인데요. 만약에 김찬용 도슨트님만을 위한 약간 비어있는 광고판이 하나 주어진다. 그렇다면 거기 어떻게 활용하고 싶으신지 궁금합니다.
딱 하나의 타이틀 형태로 만약 새겨진다라는 기준으로 잡았을 때는 결국엔 도달했고 마침내 행복했다 라는 단어로 써있으면 그게 꼭 저의 이야기 개념이 아니더라도 누구나 인내하면서 자기의 어떤 꿈이나 목표치를 향해 가고 있는 사람한테는 나름의 의지가 되거나 피드백이 될 수도 있고 그걸 도달했다고 경험한 사람한테는 공감의 언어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그 문장을 한 번쯤 새겨보고 싶습니다.